구국의 영웅 박정희. 구국의 결단. 천구백육십일 년 오월 십육일 한국 역사상 가장 위대한 움직임이 일어났다. 박정희 제이 군사령부 부사령관이 군사를 이끌고 서울의 주요 기관을 점령하였다. 이들은 곧 군사혁명위원회를 조직하여 입법, 사법, 행정권을 장악하고 육 개 항의 혁명공약을 발표했다. 혁명공약 일. 반공을 국시의 제의로 삼고 지금까지 형식적이고 구호에만 그친 반공태세를 재정비 강화한다. 이. 유엔 헌장을 준수하고 국제협약을 충실히 이행할 것이며 미국을 위시한 자유방과의 유대를 더욱 공고히 한다. 삼. 이 나라 사회의 모든 부패와 구악을 일소하고 퇴폐한 국민도의와 민족정기를 다시 바로잡기 위하여 청신한 기품을 진작시킨다. 사. 절망과 기아선상에서 허덕이는 민생고를 시급히 해결하고 국가 자주경제 재건에 총력을 경주한다. 오. 민족적 수건인 국토통일을 위하여 공산주의와 대결할 수 있는 실력 배양에 전력을 집중한다. 육. 군인. 이와 같은 우리의 과업이 성취되면 참신하고도 양심적인 정치인들에게 언제든지 정권을 이양하고 우리들 본연의 업무에 복귀할 준비를 갖춘다. 민간. 이와 같은 우리의 과업을 조속히 성취하고 새로운 민주공화국의 굳건한 토대를 이룩하기 위하여 우리는 몸과 마음을 바쳐 최선의 노력을 경주한다. 위대한 산업화 세대. 혁명이 시작되었다. 우선 한일 국교 정상화를 통해 팔억 달러에 이르는 자본을 들여왔고 월남 파병을 통해 전쟁 특수를 누릴 수 있었다. 박 대통령의 월등한 리더십하에 포항제철을 육성하였고 빠르게 경부고속도로도 준공될 수 있었다. 그 결과 우리는 한강의 기적이라는 위대한 업적을 이룩할 수 있었다. 민주주의의 아버지. 역설적이지만 한국의 민주주의는 독재자라는 억울한 오명을 쓴 박정희 대통령에서부터 시작했다. 박정희 대통령은 이 땅에 언젠가 자유가 정착할 것을 내다보고 있었으며 그가 이룩한 산업화는 민주주의 정착을 위한 초석이었다. 이는 모든 서방 선진국가를 포함한 인류 역사의 공통된 수순이며 산업화보다 먼저 민주주의를 이룩한 나라는 하나도 없었다. 공짜 자유는 없다.
두 명의 국부, 이승만 대통령과 박정희 대통령은 우리에게 교훈을 남겼다. 우리도 피땀을 흘리면 해낼 수 있다는 것이다. 우리 세대가 누리는 풍요와 자유, 그것은 하늘에서 거저 떨어진 것이 아니다. 지배층으로부터 시작한 유신혁명, 아울러 진정한 의미의 민중해방을 갈망한 위대한 세대의 피땀 흘린 노력의 결과였다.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한다. 한 명의 젊은이로서 다른 젊은이들에게 고한다. 우리가 누리고 있는 자유와 풍요는 우리들의 것이 아니다. 윗세대들에게 지고 있는 빚이다. 자식 세대만은 굶게 하지 말자며 어느 하나 바라는 것 없이 맹목적으로 희생한 그분들의 정신을 우리는 기억하고 본받아야 한다.